여론조사 결과 이거 어디까지 믿어야 할까요? 가끔은요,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응답한 사람들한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숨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함정을 찾아내는 아주 강력한 도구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시죠? 어, 이건 좀 이상한데? 내가 아는 거랑은 영 다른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고개를 갸웃했던 순간이요. 바로 그 찝찝함, 그 원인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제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응답 편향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설문에 답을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 생각이 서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결과에 오차가 생기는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 답을 안 한 사람들 생각은 우리가 알 길이 없다는 거. 꼭 중요한 퍼즐 조각 하나가 통째로 사라져버린 것 같달까요?
자, 그럼 이 사라진 퍼즐 조각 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써볼 도구가 딱 세 가지입니다. 먼저 조사의 설계도부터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그리고 한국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비밀병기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론 늦게 응답한 사람들 목소리에서 단서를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게 도대체 왜 중요한지까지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방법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얻은 조사 결과가 원래 계획했던 설계도, 그러니까 실제 인구 구성이랑 얼마나 비슷한지 그걸 꼼꼼하게 뜯어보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쓸 돋보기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비율 차이라는 돋보기. 이걸로는 숲 전체가 얼마나 균형이 맞나 하고 넓게 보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달성률이라는 돋보기인데 이걸로는 특정 나무 한 그루, 그러니까 아주 세부적인 집단이 제대로 포함됐는지 콕 집어서 확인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훨씬 와닿으실 거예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여성이 오십일 퍼센트잖아요. 근데 어떤 조사를 보니까 응답자 중엔 여성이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던 거예요. 바로 이 차이, 육 퍼센트포인트? 이게 바로 비율 차이입니다. 눈에 딱 보이는 편향의 크기인 거죠.
그럼 이 육 퍼센트포인트라는 숫자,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걸까요? 기준이 딱 있습니다. 보통 삼 퍼센트포인트가 넘어가면 어, 이거 좀 신경 써야겠는데 하는 수준이고요. 오 퍼센트포인트가 넘으면 이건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는 신호예요. 만약에 십 퍼센트포인트를 넘어갔다? 그럼 그 조사의 신뢰도 자체를 심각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근데 말이죠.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만 봐서는 놓치는 게 있어요. 자, 이 숫자 삼십육 퍼센트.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서울에 사는 이십 대 여성의 달성률입니다.
원래 목표했던 인원 중에 딱 서른여섯 퍼센트만 조사에 겨우 참여했다. 바로 그 뜻이에요.
달성률 기준표를 보면 사십 퍼센트 미만은 심각한 편향으로 분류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그 삼십육 퍼센트는 사실상 이 조사에서 서울 사는 이십 대 여성의 목소리는 거의 반영이 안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핵심이 나옵니다. 왜 이 두 가지를 꼭 같이 봐야 하느냐? 실제 사례를 보면요. 십팔 세에서 이십 세 여성 그룹은 비율 차이만 보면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밖에 안 돼서 음, 이 정도면 괜찮네 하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근데 달성률을 딱 들여다보니까 아까처럼 삼십육 퍼센트로 심각한 수준이었던 거죠. 보세요. 하나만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다른 하나가 아니야, 여기 심각한 문제 있어 하고 딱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도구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다른 나라에선 거의 쓰기 힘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여론조사만의 아주 특별하고 강력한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안심번호 시스템입니다.
이 안심번호 덕분에 뭐가 가능하냐면요. 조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아주 완벽한 설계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좋아, 우리나라 인구 구성에 딱 맞춰서 이십 대는 전체 표본의 이십 퍼센트가 되게끔 사람을 뽑자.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거죠. 이게 바로 이상적인 목표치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자, 이걸 보시죠. 계획은 이십 퍼센트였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최종 응답자 중에 이십 대는 고작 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계획의 딱 절반, 목소리가 절반이나 사라진 거죠. 만약에 안심번호 시스템이 없었다면 우리가 이런 계획과 현실의 어마어마한 차이를 알기나 했을까요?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근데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안심번호 덕분에 누가 응답을 잘 안 하는지를 그냥 데이터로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나이가 많아질수록 응답률이 그냥 쭉쭉 올라가죠? 이십 대는 십오 퍼센트인데 육십 대 이상은 사십오 퍼센트, 세 배 차이입니다. 젊은 층의 참여가 얼마나 낮은지를 그냥 숫자로 증명해버리는 거죠.
그럼 이렇게 강력한 데이터를 손에 쥐었으니 뭘 할 수 있을까요? 아주 많죠. 일단 조사 중에 어? 이십 대 남성 응답률이 너무 낮은데? 싶으면 그쪽에 전화를 더 많이 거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그 연령대 번호를 추가로 더 받아서 돌릴 수도 있고요. 조사가 다 끝난 다음에는요. 수적으로 부족했던 젊은 층 의견에 가중치를 둬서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도 되고 나중에 보정도 되고 둘 다 가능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앞에 두 개랑은 조금 결이 달라요. 좀 더 학술적인 접근인데요. 비유하자면 가장 듣기 힘든 목소리, 그러니까 끝까지 침묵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살짝 엿보려는 시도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은 아주 중요한 심리학적 가정 하나를 깔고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 아주 여러 번 전화해서 힘들게 응답을 받아낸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은 아마 끝까지 응답 안 한 사람이랑 생각이 비슷할 거야. 바로 이겁니다.
논리는 아주 간단해요. 자, 전화 한 번에 바로 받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초기 응답자고요. 여러 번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해서 겨우 응답한 사람들, 이쪽이 후기 응답자겠죠? 그리고 그 너머에 뭘 해도 끝까지 응답 안 하는 무응답자 그룹이 있는 겁니다. 이 세 그룹이 얼마나 연락하기 쉬운가라는 하나의 줄 위에 쭉 늘어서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실제 정치 성향 조사에선 정말 흥미로운 결과로 나타났어요. 처음에 쉽게 응답한 사람들을 보니까 진보 성향이 사십 퍼센트로 꽤 높았어요. 그런데 어렵게 응답한 후기 응답자들을 분석해보니 진보는 이십오 퍼센트로 뚝 떨어지고 대신 중도 성향이 사십오 퍼센트로 확 늘어난 거예요. 자, 이 추세를 보면 우리가 뭘 짐작할 수 있을까요? 아, 어쩌면 끝까지 응답하지 않은 저 사람들 중에도 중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 꽤 많겠구나 하고 추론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 방법이 만능은 아닙니다. 명확한 한계도 있어요. 애초에 늦게 응답한 사람이랑 아예 안 한 사람이 비슷할 거다라는 그 가정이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조사 기간이 막 하루 이틀로 너무 짧으면 초기, 후기 나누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고요. 그러니까 이건 완벽한 정답이라기보단 숨겨진 편향을 추측해보는 또 하나의 힌트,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복잡한 얘기들이 도대체 우리한테 왜 중요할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단순히 데이터를 받아먹는 소비자에서 데이터를 제대로 뜯어보고 질문할 줄 아는 비평가로 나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딱 이거예요. 진짜 좋은 데이터는요, 우리 조사에 누가 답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 조사에 누가 답을 안 했는지, 그래서 그걸 어떻게 보정했는지까지 설명할 수 있어야 진짜죠. 그 데이터 속에 담긴 침묵의 의미를 이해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이제 명확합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잠깐만, 이 조사는 응답 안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처리했지? 이런 똑똑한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방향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다음에 신문이나 뉴스에서 어떤 여론조사 결과를 딱 마주쳤을 때 여러분은 그 숫자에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과연 어떤 질문을 던져보시겠어요? 바로 그 질문이 세상을 조금 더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